여러분, 모의고사 이십 번, 고이 모의고사 이십 번 해설 강의 진행하겠습니다. 이십 번 필자의 주장을 묻는 문제입니다. Managers frequently try to play psychologist. 매니저들은 일반적으로 흔히 psychologist, 심리학자의 역할을 하려고 노력합니다. 라는 의미예요. In order to so as to 뭐하기 위해서, figure out, 알아내기 위해서, 이해하기 위해서, why an employee has acted in a certain way. 왜 직원이 어떤 식으로 행동을 했을까라는 그것, 그 이유를 알기 위해서, 알아내기 위해서, 이해하기 위해서 심리학자가 되려고 노력합니다. 어렵겠죠? 그 사람 자체를 깊이 파악하려고 한다는 것은 어려운 내용입니다. 간접 의문입니다. 의주동 챙겨주시고요. Empathizing, 공감하다, empathize, 공감하다, empathizing with the employees, 직원들에게 공감을 하는 겁니다. 주부는 굉장히 멀어지죠. In order to가 끼어들었기 때문에 뭐 하기 위해서, 앞에도 잠시 나왔습니다. So as to, in order to. 당연히 뭐 to 부정사도 되겠죠. In order to understand, 이해하기 위해서, their, 누굴까요? 직원들입니다. 직원들의 point of view, 관점을 이해하기 위해서 직원들과 공감을 하는 것은 주어 동사가 굉장히 멀어지고요. 지금은 조동사가 끼어들어서 별 상관이 없지만 조동사가 오지 않을 경우에는 단수까지 잘 보셔야 됩니다. 삼 인칭 단수 취급하셔야죠. 그래서 직원들의 관점을 이해하기 위해서 직원들과 공감하는 것이 아주 도움이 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중요한 문장이죠. However, 하지만 when dealing with a problem area in particular, particularly, 특히 문제가 되는 그 영역을 처리할 때, 뭐 주어 you나 we나 매니저 뭐 이렇게 알 수 있는 뻔한 주어는 빼고요. 바로 ing 붙일 수 있습니다. 부사절을 이끄는 접속사가 왔을 때는 분사구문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특히 문제가 되는 영역을 다룰 때, 처리할 때 기억하세요. 명령문이죠. 필자의 주장, 뭐 요지 이렇게 나올 경우에 명령문 하나 항상 잘 보셔야 됩니다. 여기에 묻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That 이하를 기억하세요. 자, however 항상 잘 챙기셔야 되겠죠. 역접으로 가기 때문에 that 이하를 기억하세요. 뒷문장 완벽합니다. It is not the person who is bad. 일을 잘못한 관계사절 끼어들었는데요. Not A but B까지 같이 끼어들었어요. 보세요. A가 아니라 B다 이런 의미잖아요. 그래서 관계사절까지 들어가고요. 자, 피피까지 같이 연결됩니다. 그래서 일을 잘 못한 그 사람이 아니라고요. 그 사람 자체가 아닌 거야. 여기에서 계속 아래에도 이어져서 나오는 내용이 같은 내용입니다. 그 사람 자체가 잘못된 것이 아니라 그 일에 대해서 보여주는 행동이 잘못된 거라고요. 행동을 보시라고요. 그 사람 자체를 보는 것이 아니라 그 일에 대한 exhibited, 피피가 와야 됩니다. 행동 입장에서는 보여지는 거니까. 그래서 보여지는 행동을 기억하시라는 거죠. 맞나요? 이렇게 사람이 잘못된 게 아니라 행동이 잘못됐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중요한 문장입니다. Topic sentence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제문이에요. Alright. 또 명령문이 나왔죠? 거기서 캐치가 안 됐으면 아래에서도 캐치가 가능합니다. Avoid ing 챙기시고요. 뭐 뭐 하는 것을 피하다 되겠죠? 그래서 뭐 avoid는 ing 받는다 반드시 기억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직원들에게 make, making suggestions 뭘까요? 제안하는 겁니다. 제안하는 걸 피하래, 피하래요. 하시면 안 된다라는 거죠. 어디에 대해서? 이 내용이 중요하겠죠. 뭐에 대해서? Personal, personal trait, 개인적인 특징, 특성에 대해서 관계대명사 목적격입니다. 목적격. Change의 목적어가 없죠. Change는요, 자동사, 타동사가 다 됩니다. 바꾸다도 되고 바뀌다도 되고. 지금은 타동사로 보셔야 되겠죠. 그래야지 어, 목적격 관계대명사 which that이 생략됐다라는 걸 아시겠죠. 그들이 바꾸어야 할, 그들이 변화시켜야 할 개인적인 특성, 특징에 대해서 직원들에게 제안하는 것을 피하세요. 되겠죠? 자, 앞에 나온 내용하고 같이 연결됩니다. 대신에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러면 이렇게 제안하시라고요. More acceptable ways. 좀 더 수용 가능한 방법입니다. 역할을 수행하는데, 일을 하는데. 어, performing 하는 데 있어서 좀 더 수용 가능한 방법을 제시하세요. 그 사람 자체에 대해서, 사람 자체의 특징에 대해서 바꾸라라고 하지 말고요. 아시겠죠? 또 예를 들어서 나올 겁니다. For example, 예를 들면요. Instead of 뭐뭐 대신에 focusing on 초점을 맞춥니다. A person's unreliability, 신뢰할 수 없다. 너를 못 믿겠어. 라는 것에 초점을 두는 대신에 매니저는요, might focus on 이렇게 초점을 맞추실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The fact 따라 나오면 뭐 완전히 그런 건 아니지만 동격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죠. 뒷문장 완벽합니다. 물론 the fact 나오고 뒷문장이 불안하면 주어나 목적어가 빠지면 관계사가 될 수도 있어요. 지금은 동격입니다. 뒷문장이 어떨까요? 완전합니다.
자, 행위에 대해서 보여주는 행위에 대해서 초점을 맞춰야 된다 했죠. The employee, 직원이 어떻게 했다? Has been late, 지각했다고요. 직장에. Has been late to work. 직장에 지각을 했습니다. Seven times this month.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된다라는 거죠. 이번 달에 당신 김대리 이번 달에 일곱 번 지각하셨어요. 이렇게. 그 사람 자체 너 잘못됐어. 이거보다는 일곱 번 지각하셨습니다. 라는 자, 그러한 사실에 초점을 맞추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한 번 더 부연 들어갑니다. 가주어, 진주어, 의미상의 주어까지 들어가죠. 의미상의 주어입니다. 또 관계대명사, 음, 관계대명사가 아닙니다. 의문사입니다. I'm sorry. Who they are, who they are, 의주동이죠. 그 사람이 누구인지, 그 사람 자체에 대한 이야기예요. Who they are, 그 사람 자체를, 그 사람 자체를 바꾸는 것은 어렵습니다. 되겠죠. I love who I am. 저는 제가 제 자체에 대해서 사랑한다. 이 나라는 이 사람 자체를 좋아한다. 이럴 때 쓸 수 있습니다. 그들이 누구인가 이렇게 해석될 때도 있겠지만은요. Who they are. 그 사람들 자체가 어떤 사람인지를 직원들이 바꾸는 것은요, 어렵다고요. 사람 자체를 바꾸는 거. 어디에 초점을 맞추라 했습니까? 행위에 초점을 맞추라 했죠. It is usually much easier for them. 예, 그러면 그게 나오겠죠. 그 내용이. 역시 가주어, 진주어, 의미상의 주어가 끼어들었습니다. 직원들이 어떻게 하는 거야? 자기들이 행동하는 방식이죠. 역시 의주동, 간접 의문문. How they act. 그들이 행동하는 방식을 그들이 바꾸는 것이 일반적으로 비교급 강조 훨씬 더 쉽습니다. 그래서 같은 내용이죠. 뭐 예를 들었으니까 어, 예만 들었지 같은 내용이 쭉 나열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선택지 살펴보겠습니다. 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 문제를 보이는 직원에게 인격적인 특성, 특징, 그래서 그 사람 자체에 초점을 맞추기보다는 행동 방식에 대해서 제안하라, 혹은 행동 방식에 대해서 조언하라, 이런 내용이 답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선생님 챙긴 타이틀 보겠습니다. Navigating, navigating 항해하다 이런 의미도 있죠. 자, 그렇지만 navigate가 처리하다, 다루다 이런 의미도 있습니다. 그래서 직원들의 어려움을 다루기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역시 같은 내용이죠. 어디에 초점을 맞춰야 됩니까? 행동에 초점을 맞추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 사람 자체가 아니라 되겠죠. Empathetic leadership, empathetic leadership, 공감하는 leadership 이렇게 되겠고요. Separating 구분하는 겁니다. 분리하는 거죠. 행동하고 개인적인 특징하고 분리하는 겁니다. Summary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매니저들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진단하는 거. 우리가 첫 번째 문도에도 나와 있었죠. 심리학자가 되려고 노력하는 것. 그 이유를 계속 찾으려고 노력하는 것.
자, 그것을 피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직원들을 진단하려고 하는 것을 피해야 하고요. Focusing on understanding actions. 어디에 초점을 맞춰야 됩니까? 행동을 이해하는 데 초점을 맞춰야 됩니다. 뭐보다는? 개인적인 특징보다는. 자, 그렇게 해서 조장하다, 촉진하다, 권장하다, 행동의 변화를 권장해야 되겠죠. Over, 뭐, 뭐보다는 성격적인 그런 변화보다는 행동의 변화에 대해서 초점을 맞춰야 되고 행동의 변화에 대해서 권장을 해야 된다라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충분히 변형해서 시험화될 수 있기 때문에 이십 번 잘 챙겨서 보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